안녕하세요. 수익남입니다. 사월 칠일 수요일 단타로 십 퍼센트 수익 낼 후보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윤석열 관련주 세 종목, 그리고 오세훈 후보 관련주 한 종목, 그리고 엘지전자와 관련한 종목 한 종목, 총 다섯 종목 가지고 나왔는데요. 음, 일단 오늘 시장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오늘 다우존스 사상 최고치 찍었고요. 나스닥도 좋았고요. 에스앤피도 사상 최고치 어, 찍었습니다. 그래서 미국 시장 너무 좋고요. 뭐 에스앤피 같은 경우에는 뭐 코스 이천 이때가 이제 그 코로나 팬데믹 때인데 벌써 이렇게 더블이 됐습니다. 뭐 나스닥 같은 경우는 이미 더블이 된 지가 좀 됐었고, 다우존스도 어 거의 그, 그것에 육박하는 어 구간, 상승 구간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시장 보시면 코스닥 같은 경우에 마이너스 영 점 일이 퍼센트, 그리고 코스피는 플러스 이 퍼센트 정도에서 마감을 했고요. 어, 오늘 외국인 코스피 시장에서 매수세가 시장을 좀 주도했고, 연기금이 천오백억 정도 매도를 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도 개인이, 어, 오늘도, 어, 매수, 순매수 보여주었습니다. 어, 자, 관심 종목으로 돌아와서 오늘 말씀드릴 종목 다섯 종목인데, 윤석열 관련주 오늘도 흐름이 매우 좋았어요. 오늘 보시면, 어, 몇 종목들 흐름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상승 구간이 나와주었고, 특히 애니능률 같은 경우에는 오늘, 오늘 다시 상한가를 갔죠. 어, 굉장히 센 흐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뭐 깨끗한 나라도 마찬가지고요. 뭐 승일 이런 종목들도 좋았고, 덕성도 굉장히 흐름이 좋았습니다. 어, 그리고 서현도 팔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하면서 다시 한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윤석열주가 지속적으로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고, 최근에 단기적으로 조금 조정이 있었습니다만 오늘 다시 한번 세게 어떻게 보면 주가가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강한 테마라는 부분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고요. 어, 제가 가지고 나온 여섯 종, 다섯 종목 중에서 이제 세 종목인데, 오늘 좀 상대적으로 흐름이 좀 둔했었던 종목들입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관련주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 가능할 종목들 가지고 나왔는데, 어, 이 제일테크노스라는 종목 오늘 마이너스 칠 퍼센트까지 갔다가 아래꼬리가 생기면서 이렇게 마감을 했죠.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는 이 양봉이 전고점을 돌파하는 양봉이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여기 전고점도 될 수 있고, 여기 전고점도 될 수 있고, 그리고 여기 전고점도 될 수가 있거든요. 크게 보면 요 세 개의 큰 전고점을 넘고 요 저항선이 지금 현재 지지선이 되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현재 시가총액 구백억 정도인데 얼만큼 세게 움직일지는 조금 모르겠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움직임 매우 좋습니다. 그래서 좀 기대해 볼 만하고, 사실 엔이능률 이런 종목은 이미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고가권에서 대응을 하시기에는 좀 어려울 수 있어서 그래도 좀 안전하게 어, 그래도 뭐 좀 상승이 덜한 종목들 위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금강철강도 어, 마찬가지예요. 며칠 전에 상한가를 갖고 오늘 어, 시초가가 좋았는데 장 내내 이렇게 좀 조정 구간이 있었어요. 그리고 오늘 좀 줄어든 거래량이 좀 의미가 있다라고 판단이 들어서 내일 한번 기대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노루페인트인데 오늘 새롭게 종목이, 이 종목이 이렇게 주가가 상승을 했는데 우선주하고 같이 상승을 했어요. 그리고 오늘 보시면 천사백만 주가 거래되면서 거의 주식수가 이천만 주인데 이 종목이, 그리고 대주주 물량을 빼면 거의 어, 한 팔백만 주 가까이 되는데 거의 그 유통 물량의 두 배가 되는 물량이 오늘 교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 거래량이 급증한 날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갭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 갭이 있는데 이제 요 종목은 뭐 내일 바로 상승한다라고 어, 보기보다도 이제부터 좀 눈여겨봐야 하는 그런 종목이니까 가지고 나온 겁니다. 뭐 주식을 좀 오래 하셨던 분들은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는지 알 것, 알 것 같고, 어, 내가 이 자리에서 기다리면 되겠다라는 그 지점이 지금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진양산업은 오세훈 관련주인데 오늘 조정이 있었어요. 그래서 내일 선거날인데 음, 오세훈 후보가 당선이 된다라고 했을 때 주가 상승할 수 있겠죠. 그래서 뭐 지금 자리에서 충분히 상승 구간이 이어질 수 있겠다라고 판단이 들어서 이 종목을 가지고 나왔고요. 그리고 신성델타테크, 바로 이 종목도 엘지전자와 관련한 종목인데 엘지전자가 어, 스마트폰 사업을 완전히 철수를 했죠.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오늘 삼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고, 신성델타테크도 어, 원래는 엘지 마그나 협력 관련해가지고 주가가 이렇게 올랐었던 부분이고, 지금 다시 한번 이 매물대를 계속 건드려주고 있는 모습으로 봐서는 어, 좀 지속적인 우상향 흐름이 기대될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어, 종목이에요. 그래서 엘지전자의 어떻게 보면 테마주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호가도 굉장히 세고요. 그리고 뭐 유통 물량이 좀 되니까 호가도 굉장히 세고, 그래서 매매 자금이 좀 여력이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참 노려보기에는 좋은 종목이다라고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다섯 종목을 말씀을 드렸고, 어, 내일도 잘 대응해 주셔서 수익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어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